안녕하세요. 예, 클린트 인사드립니다. 모두 무고하셨죠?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올리고 싶은 말씀은 엊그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엊그저께는 제가 방송을 쉬었네요. 예, 저 며칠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은 한 가지가 아니고 말씀드릴 게 막 두 가지 내지 세 가지씩 해야 되는, 뭐 지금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네요. 여러분들도 뉴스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오늘은 또 이렇게 뭐 한국 외식업 중앙회 회장이 뭐 제갈 창균이라는 뭐 대전에서 요식업을 크게 하고 있다 그래요. 이 사람이 비례대표를 놓고 거래를 했다. 이해찬 대표가, 물론 이해찬 대표가 정책 간담회에서 이런 정치적인 뉘앙스의 얘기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뭐 일침을 가했다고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바로 더불어공산당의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 더더군다나 이 제갈창균이라는 자가 대전에서 요식업을 하고는 있지만 이게 또 뭐 저 전남 신안, 이게 항상 문제가 생기면 이 깽깽이에요. 이거 전남 신안 출신이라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그렇게 <clears throat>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했던 뭐 진성당원 20만 명, 신문 광고비로 1억 원, 뭐 지 돈 혼자 썼는지 뭐 저희 회원들하고 모인 돈으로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점에 대해서 이제 야당 측에서는 선거법 위반을 스스로 고백한 거다. 이제 자백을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또 말꼬리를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막 20만 명을 동원하고 신문 광고를 막 1억 원씩 내서 더불어공산당 지지를 표명했는데 어떻게 비례대표 한석을 안 주느냐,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제 연동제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이거는 당연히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거죠. 제가 일전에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계산법도 왜 안 되는지 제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같은 말을 두 번 하기는 좀 그렇고요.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뽑는 방식 자체가 이게 완전히 비민주적이고 전 세계 있지도 듣도 보도 못한, 이건 그야말로 듣보잡이에요. 이런 게 바로 듣보잡이죠.
이 비례대표제의 전신이 뭡니까? 전국구잖아요. 전국구. 옛날에 전국구를 돈 전자를 써서 전국구라고 부른 전국구 앞순위로 갈수록 돈을 많이 들여내는, 지금 이 비례대표제가 이 똑같은 지금 이런 식의 부작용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나한테 하나를 줘야 될 거 아니냐는 식의. 이래서 자유한국당의 비례대표제를 폐지하는 자자는 주장이 바로 여기서 맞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고 자기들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제갈창균이라는 네 글자 이름을 가진 놈이 전남 신안 저 깽깽이 출신이 이런 발언을 하는데 이해찬이가 갑자기 회의를 비공개를 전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앞으로 또 이 사람 입에서 무슨 거칠은 말이 나올지 모르니까, 무서운 말이 나올지 모르니까 기자들이고 뭐고 카메라라고 다 나가라. 그러면 이거를 비공개 회의로 전환한 다음에 이회찬이가 이 전혀 무시할 수 없는 외식업 중앙회장한테 뭐라고 했을까요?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으니까 우리가 추측을 해보자고요. 아니, 이 양반아 그런 얘기를 나를 조용히 찾아와서 해야지 기자들이 이렇게 앞에 쭉 있는 데서 하면 어떻게? 라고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이해찬이의 합리적인 의심이 이건 절대적으로 100% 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는 내세우기를 아예 내가 이런 지하에 거절했다, 뭐 이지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더불어공산당의 모습이고, 비단 지금 이 제갈창균이라는 전라도 신안 출신의 깽깽이의 말이 아니고 옛날 그 얼마 전 작년에 시끄럽잖아요. 드루킹 사건. 예? 드루킹. 뭐 킹크랩이, 난 킹크랩이 뭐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뭐 킹크랩이니 메트론이 돌려가지고, 그래서 뭐예요? 오사카 영사 자리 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사카 영사 대신에 뭐 어디 준다 그랬잖아요, 김경수가. 그랬더니 또 뭐 거기는 한직이라고 싫대나? 사실 이 영사라는 자리가 이거 일반인들은 꿈도 못 꾸는 자리인데 뭐 한직이라고 이렇게 거래하는 거예요. 이게 더불어공산당의 참모습. 그러니까 드루킹 한 사건으로 끝나는 듯 했습니다마는 이렇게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해찬이가 하는 말은 회의를 당장 비공개로 바꾸자. 그리고 나는 이런 지하에 거절했다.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발표하지만 비공개 회의석상에서 이 양반아 그런 말을 하고 싶으면 나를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해야지 라는 말이 오고 가지 않았을까요? 국민 여러분, 우리는 개돼지가 아니잖아요. 그 정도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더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 게 더불어공산당의 실체다. 이것이 그냥 만천하에 자연스럽게 드러났다.
뭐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얘기를 벗어나서 다음 얘기로 황교안 대표께서 그 문어대가리들 앞에서 합장을 안 한 거를 이제 사과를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자, 황교안 사과, 나경원 원내대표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 사과, 나경원 원내대표 사과, 그 다음에 한센병 발언했던 그 의원 있죠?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사과했잖아요. 자, 이거 진짜 우파들은 양반이에요. 이거 뭐 형식적인 사과라고 좌파들이 또 비판하겠지만은 황교안 더러 사이코패스라고 했던 그 미친 진짜 사이코패스 이정미녀는 지금 사과, 형식적인 사과라도 했습니까? 전에 그랬잖아요. 죽어도 사과 못한다고 당당하게. 인연에 대해서는 도대체 좌빨들이 말이 없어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좌빨들의 이중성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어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좌빨들이 우파 측에서 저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이정미 대표도 좀 형식적으로나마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하는 좌파 빨갱이를 본 적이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도 못 보셨을 거 아니에요. 어느 언론에서라도 나오던가요? 이렇게 내로남불인 게 바로 더불어공산당과 범여권의 추악한 모습이라는 거죠. 이 외식업중앙회 회장의 비례대표 한 자리 달라는 거나 이정민현 죽어도 사과 못하겠다는데 자유한국당을 그렇게 비판하는 좌빨들이 이정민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없는 거. 이게 그들의 이중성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런 거예요. 또 그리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서 오늘 참 할 얘기가 <laughs> 강효상 의원의 그 기자회견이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국가기밀 유출이다. 그거 뭐 3급밖에 안 되는 1급도 2급도 아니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알 권리로 맞섰지요. 자유한국당에서. 저는 알 권리에 충분히 저거를 줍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더불어공산당이나 정부 문빨은 할 말이 없는 게 대한민국 광화문 네거리에서 세종대왕 동상과 이순신 장군님 동상 아래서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를 외치는 것도 국가보안법이 시퍼렇게 살아있고 여적죄가 있고 고무찬양죄가 있는데 거기에 모두 걸리는 그런 행위를 한 놈을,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를 외친 놈을 표현의 자유라는 이유 하나로 딱 잘라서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강효상 의원의 기자회견도 이 강효상 의원이 어떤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얻었던, 이거는 또 나름 국회의원의 자기 개인의 능력이라는 거죠. 알 권리 차원에서 국회의원이 발표한 것은 더불어공산당이나 정부 여당이 무슨 형사처벌을 하네, 뭐 국회 윤리위원회 넘기네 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를 외친 놈에 비하면 이건 10만 분의 1도 안 되는 사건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꾸 국익을 해쳤다는데 국익을 누가 해쳤습니까? 외교적인 무능. 아이고, 트럼프 형님 일본까지 오셨는데 한번 들려주세요. 완전 구걸 외교. 이걸 들킨 게 쪽팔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가리기 위해서 형사처벌이니 뭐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의 외교 무능, 구걸 외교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잘못 선택한 외교적인 방법을 통해서 미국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는 강효상 의원 책임이 아니고 바로 벌써 멀어졌어요. 아니, 같은 우방을 얘기하는 미국 대통령이 한 시간도 안 걸리는 일본까지 왔다가 서울을 잠깐 안 들리고 간다는 게 이게 얼마나 지금 한미 관계가 나빠졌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강효상 의원의 기자회견 때문입니까? 그 전부터죠. 강효상 의원의 기자회견 역시 이것도 국익을 위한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문빨의 외교 무능을 전 국민 앞에 알려서 앞으로라도 외교적으로 좀 잘할 수 있게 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기자회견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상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국회의원이 알고서도 말을 안 한다면은 직무유기가 되겠죠. 국회의원으로서. 양심상 직무유기도 될 수 있고요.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리고 강효상 의원에게 외교부 직원이 이 정보를 준 것은 자기들의 기강회의를 먼저 탓해야지 어떻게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국민에게 알려서 정부 여당과 문빨을 좀 정신을 차리게끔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충정 어린 마음에서 한 기자회견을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매도한단 말입니까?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도 보호해주는 정권이 말입니다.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라고 외치는 놈하고 강효상 의원하고 둘 중에 어느 누가 어느 이 새끼는 저 어느 분이라고 할 놈이 아니고 강효상 의원님과 이 빨갱이 새끼와 누가 진정으로 대한민국 국가를 위하는 놈인지 여러분들 냉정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죠. 답이 나오죠. 이건 뭐 바보가 아니면 좌파 빨갱이들 아닌 다음에야 당연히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를 외치는 놈이 어떻게 더 애국자란 말입니까? 그리고 또 여기에 아베하고 트럼프가 만난 자리에서 트럼프도 그랬잖아요. 문빨이 내가 오기를 그렇게 바라더라. 어? 여러 통 전화가 왔다. 트럼프도 아베한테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면 트럼프도 기밀을 유출한 거잖아요. 그럼 트럼프도 처벌해야 되겠네요. 문빨이 잡아다가.
트럼프도 이렇게 가볍게 얘기했을 때는 통화 내용이 별게 아니니까, 오직 상급 아닙니까? 통화 내용이 별게 아니니까, 야, 문빨이 나보고 좀 오래더라. 근데 나 안 가. 그 새끼 내가 뭐하러 만나냐? 맨날 북한이나 중국, 어? 이게, 어? 충성이나 하고 있는 놈, 어? 김정은 똥꼬나 빨고 시진핑 똥꼬나 빨고 있는 놈, 그 새끼 만나러 내가 거길 왜 가? 이 둘이 얘기 주고받은 거 뻔한 거 아닙니까? 이게 기밀 누출입니까? 진짜 기밀이면 트럼프가 말했겠습니까? 지금 외교관이 강효상 외교관한테 전달한 내용이 문빨이 서울에 좀 와주세요, 서울에 좀 와주세요, 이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이게 무슨 큰, 예? 이게 기밀 외교고 한미 관계를 해친다고요? 한미 관계는 이미 문빨이 다 해쳐놨어요. 예? 미국은 신경도 안 쓰고 프랑스는 어디 가서 대북 제재 풀어달라는 개소리나 칙칙거리고 돌아다니고, 그래놓고서 무슨 자기의 외교 무능을 반성하기는커녕 무슨 갑자기 강효상 의원을 무슨 뭐 고발해서 형사처벌을 한다는 등, 이거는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에 대입시켜서 이것이 가능한 한 면책특권으로서 뭐라 그럴까, 아무 일도 없게끔 넘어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그리고 문빨 이 새끼는 좀 김정은하고 시진핑 똥구멍 좀 그만 빨고 정말 제정신 차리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번에도 아베와 트럼프가 만나서 얼마나 윈윈하는 정상회담을 했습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실익을 가져가는. 이 병신 새끼는 지금도 쌀하고 돈 줄 생각밖에 없잖아요. 북한에 그 욕을 먹어가면서도 병신 같은 소리 들어가면서도 이런 한심한 새끼가 또 뭐 스칸디나비아로 해서 뭐 유럽 몇 개국을 나간다는데, 이번에 나가서 또 무슨 또 국제적인 개망신을 당할지, 예, 사뭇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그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 워터게이트 사건의 본질은 죽을 죄를 진 게 아니에요. 가장 큰 본질은 국민 앞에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국가 지도자가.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 중에 부적절한 행위를 했지만 그 점에 대해서 깨끗하게 시인하고 안 그러겠습니다. 더 대통령직에 충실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 국민이 용서해줘서 임기를 채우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이 워터게이트 사건은 끝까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 자리에 물러난 거예요. 이거를 기자가 <clears throat> 몰래 취재했다는 거에만 포인트를, 포커스를 뒀다면 이거는 기자 한 사람만 매장되고 말았겠죠. 그러나 똑똑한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기자 한 사람의 취재가 숨어서 한 취재가 문제가 아니고 거짓말을 한 국가 지도자가 문제다 싶어서 국가 지도자가 물러나는. 강효상 의원이 국회에 기자회견을 했을 적에 정부에서, 정부 청와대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사실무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사실무근이라고 했다가 사실로 밝혀지니까 쪽팔리니까 지금 와서 별 개지랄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자기들이 뭘 먼저 해야 되는지조차도 모르는 더불어공산당과 정부 문빨 아니겠습니까? 이거 주사파 정부. 예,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 가지 루트로 인해서 들어온 거면 그 북한의 그 똥돼지의 여동생 있잖아요. 그 해골바가지처럼 생긴 년 김여정이. 이년이 지금 뭐 필로폰에 쩔어서 마약 치료를 받고 있다는 여러 가지 소식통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 무슨 루트를 통하는지 북한에 있는 사람과 통화까지 해가면서 그 통화 내역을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분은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평양 모초에서 김여정이가 마약 치료를 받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꽤 몇 년 전에 사진을 보니까 지 오빠 지 오래비 김정은 말고 김정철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김정철이하고 뭐 싱가포르인가 어디서 어떻게 공연을 보러 가는 사진에서는 그래도 꽤 통통하게 살을 쪘다 그러고요. 아, 그런데 이년은 뭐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는지 지금 북한 인민들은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고 있는데 이년은 다이어트 한답시고 다이어트에 더 뭐 한국 연예인 여자들 중에서 가끔 다이어트에 도움된다고 마약하다가 이제 무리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지만 이년도 뭐 다이어트 겸 지 뭐 스트레스 해소 겸해서 마약을 해서 이제 뭐 아주 이제 뭐 처박혀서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국민들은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고 있는데 말입니다. 이 이제 해골 바가지년이 이렇게 지금 그동안 안 보였는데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이제 그 마약 중독 치료를 받고 있다는 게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거의 90% 이상 진실로 드러나고 있죠. 그러니까 참 이 남매가 가지가지하네요. 이 똥돼지 김정은이는 너무 처먹어서 30대에 지팽이 들고 다니고, 이년은 뭐 그것도 그 해골바가지 생긴 것도 해골바가지처럼 생긴 것도 진년도 기집년이라고 살 뺀답시고 필로폰을 해가지고 이제 너무 중독이 돼서 그 처박혀 있어야 되는 병동에 가서 처박혀서 이렇게 또 치료를 받고 있는 정말 가지가지 하는 남매네요. 똥돼지와 그 삐쩍 마른 해골바가지. 근데 삐쩍 마른 거는 그녀는 못 먹어서가 아니에요.
자기가 다이어트 삼아서 한 거지. 그리고 다이어트를 좀 더 지나름대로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필로폰까지 손댄 건데, 그 의료계 관계자들의 그 사진 분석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상당히 심각하고 심하게는 지금 뭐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태가 아닐까 하는, 그렇게까지 진단하는 닥터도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까지 년 죽거나 살거나 뭐 똥돼지 새끼 돼지거나 말거나 우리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빨리 돼졌으면 좋겠죠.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뭐 그렇다고 해서 참 이렇게 가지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곳에다가 쌀을 줘야 된다, 돈을 줘야 된다 하고 외치고 있는 이 참 더 한심한 이 대한민국 대통령 문빨. 참 한반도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예, 미국에서 빨리 참수작전이라도 해서 그 김정은이 대갈통 갔다가 그 광화문 내거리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 갖다 놓고 앞으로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그 똥돼지 대가리를 놓고 이렇게 고사를 지냈으면 제가 제일 먼저 미화 100불짜리 그 새끼 콧구멍에다 찔러 박을 용의가 얼마든지 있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게 될 날을 속히 기대하면서, 예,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보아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꽉꽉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